먼저 구글에다가 토이스토리 generator라고 적어주시고 텍스트 스튜디오 사이트를 들어가 주신 다음에 먼저 스토리 부분을 만들게요. 스토리라고 적어주시고 글자 색깔을 위해서 점 누르시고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line height로 스토리가 박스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조정해 주시고 character spacing으로 글자 간 간격을 조정해 주세요. 그 다음에 스타일로 들어가서 outline 들어가서 outline 사이즈를 조정해 주시고 백그라운드에서 transparent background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PNG transparent 다운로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웨딩 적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character spacing으로 글자 간 간격을 조정해 주시고 아이콘 배경화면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지울게요. 그다음 스타일로 돌아오신 다음에 이건 역시 outline 조정해 주시는데 이건 살짝 굵게 해봤어요. 그 다음 3D filling으로 가셔서 레터링에 있는 boggle이란 걸 선택해 주시면 글자 간 각도가 변하거든요. 이렇게 원하는 앵글로 설정해 주시면 되시고요. Amplitude라고 해서 글자 위치가 조정되는 게 있는데 이것도 적당히 원하시는 스타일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PNG transparent로 저장해 주세요. 개별 알파벳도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하는 방법은 파일로 가셔서 이 해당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이미지 저장을 따로 해주셔야 되세요. 물론 이렇게 개별적으로 하실 수도 있고 한꺼번에 하는 방법도 있는데 파일에서 선택을 누르시고 고르시면 여러 개를 동시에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블로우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그 쓸 만큼 이미지 간격을 미리 조정을 해두고 PIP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이미지 눌러주시면 이 배경화면 그림 위에 이미지를 띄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지 선택하셔서 이미지 불러오시고 크기를 적절히, 위치도 적절히 조정을 해주신 다음 또 같이 쓸 이미지를 마저 불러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미지가 로딩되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이미지, 스토리 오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저렇게 초록색 부분을 조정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정렬 들어가셔서 빨간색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시면은 그리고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메딘스토리 로고가 만들어집니다. 폰트 적용하는 방법은요. 먼저 앱스토어 들어가셔서 아이폰트 검색하셔서 어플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어플 맨 처음에 다운받으시면은 뭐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거 다 스킵해 주시고 결제 절대 안 하셔도 되니까 결제하지 마시고 그냥 X 버튼 눌러주시면은 무료 버전으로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무료 버전으로 넘어오시면 파일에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zip 파일로도 바로 적용이 되니까 굳이 압축 해제를 하실 필요는 없고 선택하셔서 여신 다음에 import 버튼 누르시고 원하시는 굵기 install 누르시면 continue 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영상에도 제가 녹화를 해두긴 했는데 그냥 여기 안내사항 그대로 따라주시면 되세요. 프로파일 다운로드됨 암호 입력해 주시고 설치해 주시면 폰트가 이제 기기에 설치가 됩니다. 그 다음 블루로 돌아오셔서 원하시는 배경 미디어에다가 이제 글자를 넣어 드릴게요. 두 번째 게 영화 이미지랑 가장 비슷해가지고 이 디자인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다가 원하시는 글귀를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이 글귀로 했고요. 그 다음에 폰트 들어가셔서 My 눌러주시고 기기 폰트 불러오기 하셔서 해당 폰트 눌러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배경은 좀 지저분하니까 제거를 해주고 위치 조정해주면 이렇게 영화관 폰트가 탄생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자막 작업은 맨 나중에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셨을 것 같은 것이 이 드로잉 효과를 어떻게 영상에 구현하는가일 것 같아요.
화면 녹화 켜주신 상태로 메모장 들어가셔서 크레용으로 이렇게 글자를 적는 거를 녹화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블루로 들어오셔서 PIP 눌러주시고 비디오 눌러주셔서 아까 녹화한 동영상을 불러와 줍니다. 그다음에 혼합 항목에 가셔서 스크린을 눌러주시면 검정색 배경화면이 없어져요. 위아래 메모장 부분을 지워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위치로 이동시키고 재생하면 드로잉 효과가 나는 영상이 탄생합니다. 드로잉 영상이 너무 길다고 느껴지시면 배속을 이용해서 더 빠르게 재생할 수 있고요. 움직이는 걸 고정하고 싶으시면 프리즈 기능을 이용해서 고정하신 상태로 끝까지 끌고 가주시면 영상이 고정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오늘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토이스토리 컨셉 식전 영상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인스타그램에서 토이스토리 식전 영상 제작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